반갑습니다. 김용민 대표입니다. 오늘 김용민의 주식 랭킹에서는 반도체 폭락하자마자 외국인이 바닥에서 쓸어담은 주식 딱 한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사월 시장 자체가 상당히 부정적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그 속에서 외국인들이 집중적으로 공략하고 있는 종목에 대한 영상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해당 기업이 어떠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이 기업을 여러분들께서 왜 공략하셔야 되는지까지 자세하게 설명드리는 영상을 준비해왔으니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김용민의 주식랭킹 채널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벌써 만 이천 명을 넘어서 만 오천 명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채널인 만큼 그 사랑에 보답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천이십사 년도 상반기를 주도할 수 있는 업종에 대한 핵심 내용과 그 내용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을 리포트로 정리해 왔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남은 상반기 높은 수익을 내기 위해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내용들과 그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을 정리한 리포트이기 때문에 해당 내용들 꼭 체크하시길 바라겠고요. 해당 리포트 여러분들께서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오늘 영상에서 그 방법 자세하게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도 집중하셔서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되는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그리고 왜 주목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시장에서 반도체 종목군들 왜 빠졌나요? 이란과 이스라엘 간 갈등 고조에 대한 문제가 터졌죠. 중동 리스크가 지속되면서 겨우 반등하기 시작한 반도체 업황에 불안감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양국 간 전면전으로 번질 우려는 다소 줄었던 것은 사실이지만 불확실성에 따른 매도 물량이 지속적으로 출회를 했고요. 중동 리스크는 결국에는 유가 상승으로 연결이 되고 유가 상승은 물가 인상 압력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시점이 더 밀릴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 대한 약세가 지속되는 거 아니냐라는 불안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이 군사적인 긴장이 누그러진다고 하면은 우리가 이천이십 년도 코로나로 인해서 아이티 기기에 대한 수요가 급증을 했습니다. 벌써 그 시기가 삼 년에서 사 년이 지났기 때문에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급격하게 늘었던 아이티 기기에 대한 교체 주기가 도래하면서 이 아이티 업종에 대한 반도체 업황에 대한 본격적인 회복이 기대될 수 있다라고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반도체 산업에 대한 긍정적인 모멘텀들이 쏟아져 나올 수 있는 가능성들이 제기가 되고 있는데, 문제는 뭐예요? 반도체 산업의 악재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 반도체는 관심을 받고 있어요. TSMC가 이번에 시장 예상치를 크게 웃도는 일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미국 증시에서 주가가 급락을 합니다. 에이에스엠엘에 이어서 TSMC도 주가에 대한 하락이 나오면서 사실상 엔비디아와 에이엠디만 올랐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일 분기에 매출액과 순이익이 시장 컨센서스를 크게 웃돌면서 엄청나게 긍정적인 실적을 기록했지만 메모리 산업을 제외한 반도체 산업에 대한 매출액 성장치가 원래 십 퍼센트 이상이었는데 십 퍼센트대로 하향 조정이 됩니다. 즉 메모리 반도체 산업을 제외하고는 매출 성장치가 살짝 <clears throat> 꺾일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TSMC의 경영진은 반도체 산업의 성장률 전망치가 왜 꺾였는지에 대해서 이유를 말하는데, 하향 조정된 주요 이유는 자동차 반도체에 대한 기대치가 낮아졌기 때문이다 라고 언급을 합니다. 그러면서도 TSMC의 씨이오는 에이아이 칩에 대한 올해 전체 매출액은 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것이고 매년 공격적으로 투자하기 때문에 이천이십팔 년도까지는 약 오십 퍼센트의 연평균 복합 성장률을 보일 것이다. 즉 에이아이 산업으로 인해서 반도체 산업은 계속해서 성장할 것이니까 그 분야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실적 전망치가 긍정적이죠. 그렇기 때문에 팔만 전자가 흔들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외국인들은 반도체에 대한 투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월 들어 전개된 코스피의 하락장 속에서 외국인이 삼성전자를 무려 삼조 원 가까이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기관이나 개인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를 가장 많이 팔았습니다. 하지만 팔만 전자가 깨지는 와중에도 외국인은 삼성전자를 향한 굳은 신뢰를 보여주고 있고요. 메모리 반도체 산업에 대한 성장 기대감은 분명하기 때문에 증권가에서는 삼성전자에 대한 목표 주가를 십만 전자를 넘어서 십일만 원으로 상향을 합니다. 즉 현재 시점에서 시장의 불확실성이나 전쟁에 대한 불안감이 반영되면서 매도 물량들이 어느 정도 출회될 수는 있지만 메모리 반도체 산업에 대한 성장에 대한 기대감은 분명히 있기 때문에 목표 주가를 십일만 원까지 상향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국내 증시의 변동성은 크게 나오고 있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올해 한국 경제는 반도체를 필두로 성장할 것으로 시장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아이엠에프 당국자는 올해 한국 경제가 반도체 등의 수출에 힘입어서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반도체가 한국 산업의 수출을 발목을 잡았다면은 올해부터는 반도체 수출에 의해서 한국에 대한 실적 전망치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중국 경제 성장률 같은 경우는 어때요? 부동산 경기에 대한 침체 여파가 지금 몇 년째 이어지고 있고요. 이게 계속 둔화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경쟁률에 대한 성장률이 저, 저하된다는 것은 결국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타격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중국이 공급 역량을 확대하는 정책을 만약에 추진하게 되면은 물가 하락 압력이 커질 수 있고 당연히 그 주변에 있는 주변국들의 마찰을 일으킬 수 있다라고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중국에다가 수출 비중이 높은 국가 같은 경우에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 수출하는 수출 품목 자체가 반도체가 상당히 많고요. 이 중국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에 대한 수입에 대해서는 크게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미국에 대한 한국 수출에 대한 의존도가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한국에 대한 수출 의존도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중국에서 우리나라가 자동차에 대한 수출 비중이 높았다라고 하면은 상당히 부정적으로 볼 수 있겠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와 자동차에 대한 수출 비중이 높잖아요. 그런데 자동차에 대한 수출 비중이 어디 높아요? 미국이 높고 유럽에 높습니다. 일본이나 중국에 대한 자동차 수출 비중은 높지 않고요. 반도체에 대한 수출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적으로 반도체에 대한 긍정적인 모멘텀들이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크게 부정적으로 볼 게 아니라는 거죠. 지난 일 분기에 대미 수출액이 이천삼 년 사 분기 이후로 처음으로 대중 수출액을 웃돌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동차와 반도체를 중심으로 대미 수출이 급격하게 늘어난 덕으로 일 분기 대미 수출액은 삼백십억 달러를 기록합니다. 중국은 삼백구억 달러를 기록합니다. 사실 큰 차이는 없지만 역전했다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죠. 미국 경제는 내수가 호조를 지속하면서 견조한 흐름이 예상되고 있고요. 당연히 대미 수출도 양호한 흐름이 지속적으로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기존의 주력 수출 품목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등 첨단 분야에서도 미국 시장 내 경쟁이 치열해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실제적으로 우리나라에서도 반도체, 미국에다가 수출을 급격하게 늘리고 있는데, 이제는 미국에 수출하고 있는 반도체만 볼 게 아니라 미국 내에서 진행되고 있는 반도체 시장의 흐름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미국에서는 반도체 패키징 중심국을 꿈꾸고 있습니다. 이게 정확히 무슨 뜻이냐? 사실 미국이 작년부터 패키징 중심국이 되기 위해서 삼조 팔천팔백억 원에 대한 예산을 배정을 했고요. 반도체 제조 공정 지원과는 별개로 반도체 연구와 개발 지원비, 그리고 패키징 제조 프로젝트에는 예산을 따로 책정을 할 정도였습니다. 실질적으로 미국 상무부의 차관은 미국에서 만드는 반도체를 해외에서 패키징하게 되면은 공급망과 국가 안보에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라고 언급을 합니다. 즉 미국에 반도체를 수입을 해서 그 안에서 패키징을 해야지 국가 안보에 상당히 유리하다라고 언급하고 있는 거고요. 그만큼 패키징 기술 자체가 앞으로 반도체 시장에서 상당히 큰 영향력을 차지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올해 반도체 보조금을 반도체 패키징 관련 기업에 먼저 지원하겠다라고 발언했는데, 생각해보면은 올해 반도체 보조금 먼저 지원된 기업이 어디가 있나요? 인텔, TSMC, 삼성전자, 마이크론 전부 다 패키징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고요. 이번에 언급됐던 기업도 바로 에스케이하이닉스죠. 이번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최태원 회장은 첨단 패키징 시설 건립으로 바이든 대통령과 한 투자 약속을 지켰다라고 강조를 합니다. 그만큼 바이든 대통령과 이야기했던 이 패키징 시설에 대한 건립 약속이 상당히 중요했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천이십이 년도에 백악관을 찾았던 최 회장은 바이든 대통령과의 면담에서 이백이십억 달러 규모의 신규 투자를 하겠다라고 그 당시에 약속을 했고요. 지난 삼월에 인디애나주의 에이치비엠 패키징 공장 건설 발표를 하면서 인디애나와 퍼듀대에서 첨단 기술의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업계 전문가들은 이번 최 회장이 왜 이런 발언을 했냐라고 분석을 해본 결과 연내 백십억 달러 규모의 대미 반도체에 대한 추가 투자 가능성이 커졌다라고 분석합니다. 즉 우리가 패키징 시설을 건립을 하면서 너희가 보조금을 얼마나 주냐에 따라서 우리는 추가적으로 투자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암묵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분석하고 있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TSMC와 손을 잡고 에이치비엠 최첨단 패키징에 대한 수준을 높일 계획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가 TSMC와 손을 잡고 에이치비엠 생산과 최첨단 패키징 기술 고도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대만의 타이베이에서 업무 협약을 체결을 했고요. 이천이십육 년에 양산을 준비하고 있는 에이치비엠 포, 이 육 세대 에이치비엠을 TSMC와 협업을 해서 개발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SK하이닉스가 준비하고 있는 게 뭐예요? 고객사와 파운드리와 메모리로 이어지는 삼 자 간 기술 협업을 강조합니다. 즉 우리가 잘하는 거, 너네가 잘하는 거, 얘네가 잘하는 것들을 합쳐서 우리는 최첨단 반도체를 누구보다도 잘 만들겠다라는 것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러한 기술 협업을 바탕으로 메모리 성능에 대한 한계를 돌파하겠다라고 강조를 합니다. 첨단 반도체에 대한 개발이 지금 계속 빨라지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엔비디아도 원래 내년에 출시하려고 했던 최첨단 지피유를 올해 이 분기, 삼 분기로 앞당기고 있고요. 이처럼 반도체에 대한 개발은 늘어나고 당연히 이러한 개발이 빨라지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수요가 늘어나기 때문이겠죠. 반도체에 대한 생산량도 엄청나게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첨단 반도체 개발 그리고 생산량이 늘어날 때마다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들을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고요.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외국인들이 계속적으로 사모으고 있는 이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 기업은 바로 고영입니다. 아니 고영 얘네 최근에 주가 낙폭이 상당히 컸는데 얘네를 왜 봐야 되냐 볼 수 있겠죠. 얘네는 wafer level packaging 공정검사 솔루션인 미스터 W 시리즈를 글로벌 반도체 고객사의 생산 라인에 투입을 했습니다. 이 wafer level packaging이 도대체 뭐냐? 원래 웨이퍼를 가공한 후에 칩을 하나씩 잘라내서 패키징했던 기존 방식과는 다르게 웨이퍼 상태에서 한꺼번에 패키징 공정과 테스트를 한 다음에 칩을 절단하는 방식이 바로 wafer level, level packaging 공정입니다. 자, 근데 이 공정이 왜 중요하냐? 이 방식이 제조 원가를 낮출 수가 있습니다. 즉 영업이익의 극대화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두께도 감소할 수 있고 생산성도 향상이 될 수 있으며 방열 기능 향상에 대한 장점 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 자체를 안 쓸 이유가 없겠죠. 하지만 당연히 여기에 따른 수율 문제는 분명히 있어요. 즉 이게 제대로 만들어졌는지 만들어지지 않았는지 그거를 검사하는 장비가 필요한데 바로 그 검사 장비를 고영이 만들어서 이미 반도체 고객사 양산 라인에 투입을 하고 있습니다.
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 쓰리 이를 양산할 때도 주목을 받았는데 앞으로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마이크론뿐만 아니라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육 세대 에이치비엠 포까지 개발을 한다고 했을 때 이러한 검사 장비에 대한 중요성이 부각될 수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미리 외국인들이 사모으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나오기 전에 미리 해당 기업을 사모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외국인들이 바닥에서 반도체 산업이 무너지고 있을 때 쓸어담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해당 기업 말고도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주목하셔야 되는 상반기 주도 업종 중에 핵심적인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 내용에 대한 리포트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부터 해당 리포트 어떻게 확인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핸드폰 보시면은 아이폰 이용하시는 분들은 앱스토어, 갤럭시 이용하시는 분들은 구글 플레이나 플레이스토어를 이용하셔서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구글 플레이 기준에서 우측 상단에 돋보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을 검색하게 되시면은 어플리케이션 설치 버튼이 나옵니다. 백 퍼센트 무료 설치고요. 여러분들께서 해당 어플리케이션을 간단하게 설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플리케이션 설치까지 끝냈으면은 어플리케이션을 작동하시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우측 상단에 로그인 버튼이 나올 겁니다. 로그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회원가입 버튼 누르신 다음에 이용약관 동의 그리고 가입하기 버튼까지 누르시면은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회원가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메일은 여러분들의 아이디 역할이 되고요. 비밀번호와 비밀번호 확인, 이름까지만 적고 가입하기 버튼 눌러주시면은 백 퍼센트 무료 회원가입이 끝이 납니다. 이거 이메일 비밀번호 적으실 필요 없고요. 이 어플리케이션 안에서 이용하실 비밀번호를 적어주시면 되고요. 공일공 땡땡땡땡 전화번호 같은 개인정보 전혀 적으실 필요 없이 간단하게 로그인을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어플리케이션 회원가입까지 끝내셨으면은 로그인 진행해 주시고요. 왼쪽 상단에 있는 급등 추천주 컨텐츠 클릭해 주시면은 공지사항에 상반기 주도업종 총정리집이라고 공지가 되어 있을 겁니다. 해당 공지사항 클릭하시면은 방금 보셨던 자료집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업로드를 해 놓았습니다. 해당 내용 백 퍼센트 무료로 평생 무료로 여러분들께서 내용 확인 가능하시니까 꼭 이용하시길 바라겠고요.
해당 컨텐츠 말고도 여러분들께서 이용하실 수 있는 컨텐츠가 더 있습니다. 일단 급등 추천주 컨텐츠에서는 자료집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제가 시장에서 급등할 수 있는 종목군들을 단기 급등주를 직접 선별해서 업로드 해드리고 있고요. 그 밖에도 제가 직접 운영하는 단타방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실 수 있는 방법을 공지사항에 업로드를 해놓았습니다. 해당 내용 꼭 한 번씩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은 그 옆에 있던 장전급등 뉴스는 뭐냐? 매일 시장에서 나오는 급등주들 왜 급등했는지, 그리고 그에 따른 이 관련주들 뭐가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여덟 시 삼십 분 이전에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뉴스들이 쏟아지는데 그 뉴스들 중에서 오늘 당장 가장 중요할 수 있는 뉴스와 그에 따른 핵심 종목군들을 정리해서 업로드 해드리기 때문에 오늘 시장에서 뭐가 주목받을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장전급등 뉴스만 보셔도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급등주 분석은 오늘 시장에서 급등한 재료들, 종목군들에 대한 재료와 그에 따른 관련주를 정리해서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모든 내용들 백 퍼센트 무료고요. 평생 무료로 여러분들께서 어플리케이션 이용이 가능합니다. 꼭 시간 내셔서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으시고 안에 있는 컨텐츠 꼭 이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 유익하셨다면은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